혹시 지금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이신가요? 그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내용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 시작에 앞서 지금 바로 비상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실 필요 없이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업체 링크 클릭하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내용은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라는 소액 한도를 이용해 비상금을 마련하는 방식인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에 대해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거 은근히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매달 아까운 현금 마련의 기회를 놓치시더라고요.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도 하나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인데요. 휴대폰 콘텐츠이용료 역시 소액결제와 마찬가지로 한도가 존재하는데요. 소액결제 한도와 별개로 최대 100만 원의 한도가 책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를 사용해 현금화할 수 있는 한도 또한 최대 100만 원인 셈이죠. 배달이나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사용하는 소액결제와 달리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디지털 콘텐츠를 구매할 때 사용하는 금액입니다. 다만 혼자서 하기에는 소액결제 현금화보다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현금화 과정을 잘 안내해 줄 수 있는 업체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경험이 없거나 무허가 불법 업체는 현금화 과정에서 진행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불법 판매 혹은 미입금 후 잠적 등의 피해를 당할 수 있으니 업체 선택은 꼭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안전한 현금화 업체를 찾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업체에 대한 정보인데요. 일반적으로 정식 등록 업체는 홈페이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 홈페이지를 통해 업체에 대한 정보를 어느 정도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 여부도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고객센터 운영 여부 및 운영 시간인데요. 정식 등록 업체는 24시간 365일 고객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용자들이 필요할 때 언제 어디서나 이용이 가능하고 현금화 진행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했을 때 언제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갖춰졌다고 해도 이용자는 신중히 업체 선택을 해야 하고 의심이 가는 업체가 있다면 이용을 피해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믿고 이용해 볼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부담 없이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